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교수단체가 김건희 논문은 표절이다. 네, 김건희 고립되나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대전일보 기사를 보면은요, 김건희 여사 논문은 표절, 교수단체 검증 결과 발표. 네, 총 팔백육십 문장 중에 이백이십 문장이 출처 표시 없이 베낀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아주 심각한 정황인데요. 이 교수단체들인 에, 김건희 박사학위 논문과 학술지 게재 논문 세 편이 모두 표절에 해당된다. 에, 자체 검증 결과, 결과를 발표했고요. 한국사립대학교 교수연합회 등 열네 개 단체가 연합한 에, 김건희 여사 논문 표절 검증을 위한 범학계 국민검증단. 네. 어, 국민대는 연구 부정행위가 아니다 이렇게 결론을 냈는데, 에, 그런데 검증단인 어, 김 여사 논문을 검증한 결과 이론의 여지 없이 모든 논문이 표절의 집합체이며, 에, 그 수준 또한 학위 논문이라고 인정할 수 없는 것을 확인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에, 김 여사 논문은 내용과 문장, 개념과 아이디어 등 모든 면에서 표절이 이루어졌다. 특히 점집 홈페이지와 사주팔자 블로그, 해피캠퍼스 같은 지식거래 사이트 등 상식 밖의 자료를 출처 명기 없이 무단 사용했다고 비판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네, 여기 사주팔자 블로그, 뭐 점집 홈페이지 이런 얘기가 나오네요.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에, 아바타를 이용한 운세 에, 콘텐츠 개발 연구. 네. 네, 이런 거예요. 네, 그래서 예, 운세 뭐 이런 이런 데 관심이 있으니까 예, 사주팔자나 점집 예, 이런 게 나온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서 네, 구영상 숙명, 숙명여대 기초교양학부 교수의 논문 일부를 표절, 개인 블로그 글과 기사 일부 등을 그대로 사용했고, 에, 학술지 게재 논문 삼 편도 박사학위 논문과 마찬가지로 내용, 문장, 단어 표절이 매우 심각하고, 한국디자인 포럼에 게재된 한 논문은 다른 연구자의 논문을 거의 통째로 베낀 매우 심각한 연구 부정행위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팔백육십 문장 중에 이백이십 문장이 출처 표시 없이 베낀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에, 상황입니다. 아주 심각하네요. 네. 에, 국민대의 재조사 결과 발표를 철회하고 재조사위원회 명단과 최종 보고서를 즉각 공개하라고 촉구하고 교육부와 한국연구재단도 후속 조치에 나서라고 요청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네. 국민대는 재조사위원회 최종 보고서 및 최종 판단 근거를 공개하고 총장은 재발 방지 대책을 발표하라, 이렇게 얘기한 상황입니다. 파장이 클 수밖에 없는 그러한 정황으로 가고 있네요. 사실 모든 걸 다 깨끗하게 밝히는 게 좋습니다. 이거 뭐 영부인인데 이거 계속 의혹을 달고 지금 뭐 대통령 임기 뭐 사 개월 정도 밖에 안 됐는데 이거 아주 국민들은 괴롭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문재인, 김혜경, 김건희 관련해서 철저하게 수사를 하고 검증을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립니다.